매콤한 유혹 집에서 즐기는 최상의 닭갈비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맛잽이식품 춘천 닭갈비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냉동 상태로 제공되어서 보관도 쉽고 필요할 때 꺼내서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답니다. 팔백 그램으로 충분한 양이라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즐기기에 딱 좋아요. 닭고기는 부드럽고 잡내가 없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답니다. 또한 매콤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특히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. 캠핑이나 소규모 모임에서 간편하게 즐기기에도 딱이죠. 맛잽이식품 춘천 닭갈비는 매콤하고 신선한 재료로 만들어져 있어서 맛과 신선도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. 언제든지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맛잽이식품 춘천 닭갈비 한번 맛보시면 중독되실 거예요. 요즘 핫한 닭갈비. 오늘은 셰프초이스 춘천식 닭갈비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냉장 상태로 보관해야 해서 신선도가 높아요. 일 킬로그램의 양으로 가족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어요. 양념은 매콤하고 달콤한 맛으로 숙성되어 있어요. 채소를 추가하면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답니다. 부드럽고 촉촉한 닭고기는 씹는 맛이 일품이에요. 집에서 간편하게 조리해서 먹을 수 있어서 바쁜 일상 속에서도 손쉽게 즐길 수 있어요. 이렇게 맛있고 푸짐한 닭갈비를 집에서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셰프초이스 춘천식 닭갈비 한번 시도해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봄내푸드 춘천 닭갈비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냉동 상태로 일 킬로그램에 두 개가 들어있어요. 유통기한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구일까지이니 안심하고 드셔도 돼요. 이 제품은 국내산 닭을 사용해서 신선하고 고기가 부드럽답니다. 양념도 적당해서 짜지 않고 맵지 않아서 더 맛있어요. 냉동 상태에서도 조리가 간편하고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즐기기에 딱 좋아요. 맛있는 춘천 닭갈비를 원하신다면 봄내푸드 춘천 닭갈비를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